와이즈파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즈파워는 이동통신용 통신장비와 PDP용 전원 공급장치를 주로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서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차트를 한번 보시면 감자를 했죠. 감자 이후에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세를 보이다가 다시 안정감을 찾아가는 모습이지만 추가적인 큰 반등이 나오지 않고 어느 정도 큰 틀 안에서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죠. 1의 틀, 고점과 저점. 이런 구간 1,500원에서 한 2,300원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뭐 강한 추세적인 반등이 나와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철저하게 고점 매도, 저점 매수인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뭐 박스권 중단 상태에서의 5일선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자, 뭐 거래량 뭐 어느 정도 실리면 박스권 상단인 2,200원 라인까지는 추가적인 반등이 예상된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2200원 라인을 돌파한 시에는 거래량 자체가 수반돼야 되겠습니다. 뭐 거래량이 이런 거래량 이상 나오는 거래량이 터져줘야만 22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추세적인 반등을 모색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렇지 못한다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갔다가 밀리는 모습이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습니다. 자, 재무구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구조는 뭐 감자를 했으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재무구조는 뭐 좋다고밖에 볼 수가 없겠죠. 자, 감자를 하면서 자본금을 줄이면서 이런 뭐 자구적인 노력을 했기 때문에 뭐 재무구조는 뭐 이렇게 표면상으로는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뭐 부채 비율 630%는 상당히 부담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카페 한번 오셔가지고요. 좌측에 게시판을 한번 보시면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이 있습니다. 자, 이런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주식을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즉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카페에 오셔가지고요. 이런 매매 기법들 한 번씩 보시면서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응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는 뭐 상승 추세든 하락 추세든 정해진 게 없고 철저한 비추세입니다. 박스권에서 주가가 의미 없는 등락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박스권 하단 매수, 박스권 상단 매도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등 시에 2200원 근처에서 밀린다면 이 구간에서는 절반 이상 수익 실현해 주시고요. 최종 매도가는 현재 구간에서는 박스권 하단 근처에 1,500원을 최종 매도가로 두시고 대응을 해주시고요. 신규 매수자분들 현재 구간에서 매수보다는 오히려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박스권 하단 근처인 1,500원에서만 양봉 시에만 신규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해주십시오. 음봉으로 진행이 된다면 주가가 오히려 박스권 하단을 이렇게 강하게 이탈하는 부분도 염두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양봉으로 지지하는 흐름이 발생할 시에만 신규 매수 조건으로 대응하시되 목표가는 당연히 박스권 상단이 2,200원을 염두에 두시고 대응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이즈파워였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바로 위쪽에 자, 증권정보 채널이라는 사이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증권정보 채널에 자, 마우스를 대시고 자, 클릭을 하시면 자, 여러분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증권정보 채널 자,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 오셔가지고요. 자, 좌측에 게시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눈에 띄는 게시판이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을 자, 여러분이 자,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에서는 자, 초보 동영상 강의와 자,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가지고 자, 강의에 대한 내용을 자, 이렇게 수록하고 있는데요. 자, 초보 동영상 강의 게시판에 가보면 자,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자, 이것만은 꼭 알아야 된다. 자, 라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자, 이렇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주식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주식하는데 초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이쪽 게시판에 오셔서 자, 내 주식이란 게 무엇고, 옵션이란 게 무엇고, 자, 채권과 선물이란 게 무엇인지 자, 이 부분에서 자, 꼭 확인하시고 자, 매매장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가보니까 자, 여러 가지 기법들이 상당히 많죠. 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자, 여러 기타 등등해서 여러 가지 자, 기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법들까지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이렇게 올려놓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자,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자, 차트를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시면 자, UCC 동영상 분석방을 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UCC 동영상 분석방에 가보시면요. 자, 이렇게 하루에도 수십 종목의 동영상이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 장중에 여러분들이 의뢰해주시는 종목을 가지고 자, 카페 운영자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자, 직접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이쪽 UCC 동영상 게시판에 있는지 있으면 이 동영상을 보고 투자에 조금이라도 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올려드린 거니까요. 자, 이쪽에 오셔가지고 종목 의뢰도 하시고 동영상 보시면서 자, 주식에 대한 자, 대안을 많이 넓혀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조금만 올려보시면 자, 이렇게 회원 주식 추천방 자, 이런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에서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자, 제야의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실력도 뛰어나시고요. 자, 추천도 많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종목 AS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아주 자세하게 자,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으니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요. 많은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은 자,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이런 증권 카페입니다. 자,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주식을 하신 분들, 자, 모두 검색창에서 증권정보채널 자, 검색을 하셔가지고 자, 카페 오셔서 자, 많은 자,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